안녕하세요. 역사가 뚫린다, 성경이 보인다, 역사 드라마로 읽는 성경. 자, 오늘은 이제 후기 청동기 시대, 성경에서는 출애굽 시대에 해당하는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세계사, 근동 세계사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후기 청동기 시대, 주전 1550에서 1200년, 한 250년간 이어진 이 시기가 근동 역사에서도 많은 그 유물들이 또 문서들이 발굴이 되면서 또 성경과 또 관련된 또 연관성 뭐 이런 것들 가지고 구약 성서학회를 뜨겁게 달구게 하는 그런 유물들이 많이 발견된 시기다. 자, 이 시대가 바로 성경에서는 출애굽 그리고 가나안 정복 시대에 해당하죠. 자, 성경적으로 이스라엘이 민족 단위로 출현해서 국가로 형성되는 시기다. 자, 요 이전에 창세기에서는 이제 창세기 12장부터 50장까지 이어지는 이제 아브라함에서 요셉까지 이어지는 이 시대를 족장 시대라고 하죠. 족장. 아직 이제 민족이 아니에요. 하지만 이들이 이제 야곱의 권속들 70명이 이제 이집트로 내려오고 거기에서 이제 민족이 출현한다. 민족. 그리고 그 출애굽 하게 되는 그 지도자로서 모세가 등장을 하게 되고, 자, 이러면서 바로 이 시기 후기 청동기 시대에 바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제 민족이 출현한다. 이전에는 그냥 족장, 좀 큰 패밀리의 개념이었죠. 자, 이스라엘이 민족 단위로 출현해서 국가로 형성되는 시기가 우리 지금 다루는 이 후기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인 특징이죠. 그래서 이 시대에는 바로 스토리로서 커다란 이제 기둥들이 있는데, 바로 이집트에서의 종살이, 그리고 모세를 통한 출애굽 역사가 있고, 그 다음에 40년간의 이 광야 여정, 그 다음에 여호수아에 의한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 스토리, 요게 이제 이 시대를 대표하는 성경의 대표적인 스토리가 되겠죠. 이집트의 종살이, 출애굽, 광야 여정, 가나안 정복이 되겠습니다. 자, 성경적으로는 당연히 출애굽기에서 여호수아서에 해당하죠. 자, 바로 이 출애굽기, 흥미진진한 출애굽기의 역사적 배경이 되는 이 후기 청동기 시대, 이 시대는 이제 메소포타미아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집트의 역사를 살펴볼 텐데, 함께 다루기에는 내용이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좀 쪼갰습니다. 자, 메소포타미아 역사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이 시대에 이제 등장하는 이제 메소포타미아의 근동 국가가 뭔가, 바로 이제 히타이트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히타이트. 우리가 이제 초기 청동기 시대부터 따라오고 있죠. 초기 청동기, 중기 청동기. 지금 우리가 살펴보는 게 이제 후기 청동기인데, 그 초기 청동기 때는 바로 수메르라 기억합니까? 수메르. 메소포타미아 등장 최초의 문명이라고 했죠. 약간 좀 상류 쪽으로 가가지고 아카드가 이제 전체를 먹으면서 이 메소포타미아에 등장했던 최초의 제국이라고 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잠시 한 200년간 이제 소강 상태에 있다가 이 바벨론과 이 마리가 싸우다가 이제 바벨론이 먹게 되는 바벨론. 그래서 수메르, 아카드, 바벨론 이렇게 이어지는 이제 시기를 살펴봤습니다. 자, 그다음에 우리가 살펴보니 후기 청동기 시대는 히타이트다, 히타이트. 자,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이 메소포타미아의 하류에서 점점 중류, 그다음에 상류로 넘어오는, 이렇게 하면서 이제 국가적인 발흥의 순서가 하류에서 상류로 넘어오는 그런 상황들을 보게 되죠. 히타이트가 성경에서는 이제 뭐라고 나오는가? 헷이라고 나오죠. 헷. 그리고 헷사람 하면 이제 성경에서 헷사람, 이제 헷장군 우리아, 바로 이제 밧세바의 원래 남편이죠. 바로 우리아를 죽이고 그 밧세바를 취한 게 다윗이 되고, 그 바로 우리아가 바로 헷사람에다 이렇게 성경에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 이야기에서 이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가 죽었을 때 이 헤브론에서 헷사람 에브론으로부터 은 400세켈을 주고 이 막벨라굴을 사는 이야기. 거기에도 이제 헷사람이 나오죠. 성경에 친숙하게 이제 인물로 헷사람 에브론, 헷사람 우리아로 등장하는 그 히타이트. 히타이트가 바로 고대 근동 세계사에서는 최초로 어떤 철기를 사용했다. 뭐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세계사에서 배운 어떤 파편적인 지식이 좀 있죠. 바로 이 후기 청동기 시대에 히타이트가 등장하고 바로 수도가 바로 하투사다. 하투사. 이 하투사를 중심으로 해서 자, 주전 17세기 초경 이 하투슬리라고 하는 사람이 히타이트 왕국을 건국을 하고 이 하투사를 수도로 해서 남진 정책을 펼친다. 그리고 그 손자이자 후계자인 무르실리에 의해서 마침내 이 당시 함무라비 대왕 때 이 전체를 다 먹고 제국, 바벨론 제국을 건설했던 그 바벨론이 바로 히타이트의 그 무르실리에 의해서 멸망을 한다. 멸망. 그때가 언제인가? 바로 주전 1530년이 됩니다. 주전 1530년. 이때 멸망했던 이 바벨론이 나중에 신흥 바벨론으로 등장을 하죠. 거의 한 900년쯤 지나서 주전 626년, 그러니까 주전 1530년 히타이트에서 멸망했던 이 고대 바벨론이 주전 626년 바로 나보폴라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바로 느부갓네살의 아버지입니다. 바로 주전 626년에 신흥 바벨론, 요건 이제 고대 바벨론이고 여기는 신바벨론이라고 한다. 그리고 신흥 바벨론의 두 번째 왕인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바로 이 남유다가 이제 멸망을 하죠. 주전 586년에. 자, 우리가 이제 세계사에 대한 지식이 막 뒤섞여 있기 때문에 이 함무라비 대왕의 그 고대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남유다가 멸망한 것으로 그 시간을 막 몇백 년 막 그냥 오버랩 돼가지고 교체해가지고 이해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자, 이 고대 바벨론과 이 신흥 바벨론 사이에는 거의 900년 가까운 그 시차가 있다. 자, 이 히타이트 왕국이 바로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자, 그리고 나서 이 무르실리는 이제 암살당하면서 잠시 소강 상태에 빠진다. 굉장히 수도 하투사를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작은 소왕국으로 작아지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히타이트 왕국이 이제 세력이 약화된 상황에서 히타이트 왕국의 속주에 불과했던 미탄니라고 하는 나라가 이제 부강을 합니다. 미탄니, 바로 미탄니. 자, 우리가 수메르니, 아카드니, 바벨론이니, 히타이트, 당연히 앗시리아 다 들어봤지 한 번씩. 근데 하지만 미탄니라고 하는 나라는 우리가 이제 고대 근동 세계사를 이렇게 집중적으로 배우는 조금 이런 집중적인 공부를 하지 않은 미탄니라는 나라는 처음 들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하지만 미탄니 꼭 기억을 하시고요. 바로 히타이트 고왕국이 바벨론을 무너뜨린 이후에 무르실리가 암살당하고 나서 수도 하투사를 중심으로 굉장히 작아졌을 때, 세력이 약화됐을 때 그 틈을 타서 히타이트의 속주에 불과했던 미탄니가 이제 일어난다. 미탄니. 자, 이 미탄니의 왕국의 수도가 뭔가 어딘가 바로 와수칸이라고 하는데, 와수칸니. 거기가 이제 성경에 나온 하란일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성경학자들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탄니 왕국은 처음 들어보지만 사실 미탄니 왕국의 수도로 추정되는 이 하란에 대해서는 성경에 자주 많이, 많이 나오죠. 갈대아 우르에서 이제 하란을 거쳐서 이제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가게 되는 여정도 우리가 알고 있고, 하란 여기에서 이제 펼쳐지는 야곱의 또 야곱과 또 이제 뭐 삼촌 라반과의 스토리 이런 것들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미탄니 왕국은 이제 사우시 사타르라고 하는 왕 때에 전성기를 구가하면서 이 당시 이집트의 투트모세 3세가 등장하면서 이 사이에 있는 가나안 땅을 중심으로 해서 미탄니 왕국과 이집트의 투트모세 3세가 세력을 이제 떨친다. 자웅을 겨룬다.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당시 국경이 어디였는가? 미탄니 왕국과 이집트의 국경이 어디였는가? 유프라테스 강이에요. 유프라테스 강을 국경을 해가지고 이제 이집트, 여기가 이집트였고요. 가나안은 당시에 이제 이집트에 소속돼 있었고, 그리고 미탄니의 사우시 사타르와 그 다음에 이집트의 투트모세 3세 간에 전쟁을 하고, 나중에 이제 미탄니 왕이 자기 딸을 투트모세 3세 아들인 투트모세 4세에게 딸로 주면서 그 시집을 보내면서 평화조약이 체결되는 뭐 그런 것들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자, 요 후기 청동기 시대에 이제 히타이트 왕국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미탄니 왕국이 등장을 한다. 자, 그러고 나서 미탄니 왕국이 이제 약간 더 세력이 약화된 상황에서 히타이트 왕국이 다시 일어나는데, 이때 다시 일어나는 히타이트 왕국을 이제 이전의 그 히타이트 왕국과 구별하기 위해서 이전 왕국은 히타이트 고왕국이라고 하고, 지금은 이제 히타이트 신왕국이라고 합니다. 자, 이 히타이트 신왕국 다시 이제 창건하고 다시 이제 부흥하는 그 왕이 누군가? 바로 굉장히 유명한 왕인데 슈필룰리우마라고 하는 왕. 이 슈필룰리우마 왕 때 다시 이제 남진 정책을 감행해서 미탄니를 다시 재정복을 하면서 굉장히 히타이트 왕국이 강대해진다. 자, 그리고 나서 무르실리 2세 때 계속 남진 정책을 하다가 결국 이제 이 당시 때 이집트는 누구였는가? 이집트는 바로 람세스 2세, 람세스 2세가 등장하면서 이 당시 히타이트의 무르실리 2세와 람세스 2세 사이에 한 10년간 장기 전쟁을 펼친다. 이게 이제 고대 근동 전쟁사에서 굉장히 유명한 이제 3대 전쟁 가운데 꼽히는 전쟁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히타이트 왕국의 무르실리 2세와 그리고 이 이집트 당시 19왕조의 람세스 2세 간에 히타이트의 무르실리 2세와 이집트의 람세스 2세 간에 10년이 넘는 이 장기적인 전쟁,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소상하게 이제 기록이 돼 있죠. 이 전쟁에 대해서 좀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하지만 그 전쟁, 히타이트와 그리고 이 이집트가 마치 막 미국과 소련이 이제 마치 계속 충돌하는 것처럼, 하지만 어느 한쪽이 반대쪽으로 한 방에 제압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이 아닌 거죠. 이런 상황이 바로 히타이트와 이집트 간의 10년간 장기 전쟁. 이렇게 하면서 양국이 굉장히 군사적으로 약화된다. 소모가 되면서 이때 이제 어부지리로 세력을 떨치는 나라가 어디인가? 바로 앗수르입니다. 앗수르. 이 앗수르가 이 당시 이 전까지만 해도 바로 이 앗수르라고 하는 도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장사를 하던 상업국가였어요. 하지만 히타이트 왕국과 그리고 이집트 왕국이 10년간 싸우면서 강대국이 이제 점점 힘이 소진된 상태에서 이때 야곱야곱 주변 영토를 확장하면서 영토 국가로 이제 발흥을 하게 되는데, 바로 이 앗수르 이전에는 이제 바로 이제 앗수르라는 작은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장사를 하는, 원래 장사를 하는 나라들은 영토에 대한 욕심이 없습니다. 영토를 빼앗고 막 이렇게 하게 되면 이 평화로워야 장사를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이때부터 바로 이 앗시리아가 수도 앗수르를 중심으로 해서 점점 땅 따먹기를 하면서 영토 국가로 발흥을 하게 되는데, 자, 우리가 지금 살펴본 이 앗시리아 많이 들어봤죠. 우리가 이 초기 청동시대부터 들었던 이 수메르니, 아카드니 뭐 이런 나라들, 뭐 바벨론들이 망했다가 900년 후에 탄생을 하긴 하지만 히타이트 이런 미탄니 다 사라지죠. 다 사라지는데 이때 등장했던 앗시리아가 거의 한 주전 3000년경에 등장했던 이 나라가 주전 612년 메대 바벨론 연합군에 의해서 무너질 때까지 거의 한 2500년 이상 쉬지 않고 인터벌 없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아까도 언급했지만 바벨론 같은 경우는 거의 고대 바벨론과 신흥 바벨론 사이에 한 900년 가까운 인터벌이 있죠. 하지만 이 앗수르는 거의 한 2600년 이상 인터벌 없이 계속 이어지는 굉장히 유구한 역사를 이제 자랑하기 때문에 우리 이 앗시리아 제국에 대해서 좀 이렇게 재평가할 필요가 있다. 앗시리아. 그래서 굉장히 긴 한 2500년간의 이 앗시리아 역사를 그래서 이 고대 앗시리아, 그리고 중세 앗시리아, 그리고 신앗시리아 이렇게 나눠서 얘기하는데, 우리가 지금 살펴보는 이 시기는 바로 중세 앗시리아에 해당하죠. 요 이전에 이제 고대 앗시리아라고 하고 아수르를 중심으로 하고 장사하던 작은 상업 도시였다. 근데 지금 살펴보는 히타이트와 이 이집트가 서로 오랫동안 싸우다가 힘이 약해진 상황에서 점점 이제 야금야금 영토 국가로 발흥하는 이 시기를 바로 이제 중세 앗시리아라고 하고, 그 당시에 이제 앗시리아 왕이 뭐 아수르 우발리 1세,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아단니라리 1세, 살마네세 1세, 투굴티 니누타 1세로 이어지면서 앗시리아가 점점 이제 세력을 떨치게 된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살펴보니 후기 청동기 시대에 크게 네 번의 국가적인 발흥이 있는데, 처음에 히타이트 고왕국이 있었고, 그 다음에 약해진 상황에서 미탄니 왕국이 또 발흥을 하고, 다시 히타이트 신왕국이 등장하고, 히타이트 신왕국과 이집트가 서로 싸우는 상황에서 이제 앗시리아가 등장한다. 자, 이렇게 하면서 그 네 번의 국가적인 발흥이 있는데, 요걸 이제 도표와 함께 당시 이집트와 또 막 싸우고 했기 때문에 요걸 이제 간단히 이 도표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살펴보니 후기 청동기 시대 이 메소포타미아에 등장했던 250년간의 짧은 시기에 등장했던 이 네 번의 메소포타미아 국가적인 발흥. 처음에 히타이트 고왕국이 있었죠. 히타이트 고왕국, 하투사를 중심으로 해서 하투슬리에서 건국이 되고, 그 손자이자 후계자인 무르슬리에 의해서 결국 이제 바벨론, 함무라비 때 정말 잘 나갔던 바벨론이 멸망을 한다. 주전 1530년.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무르실리가 암살당하고 나서 히타이트 고왕국은 수도 하투사를 중심으로 굉장히 작은 나라로 쪼개지고, 그 틈을 이용해 가지고 히타이트 왕국의 속주에 불과했던 미탄니가 일어난다. 미탄니 수도가 바로 와수칸니, 거기가 이제 성경에 나오는 하란으로 추정된다고 했죠. 이 사우시 사타르 때 굉장히 전성기를 구가하고, 이때 이제 미탄니의 사우시 사타르와 이 당시 18왕조에 굉장히 잘 나갔던 이제 투트모세 3세 간의 전쟁이 펼쳐지는 이야기. 나중에는 미탄니 왕이 자기 딸을 이 투트모세 3세 아들인 투트모세 4세에게 시집 보내면서 평화협정이 체결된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히타이트 신왕국이 다시 한번 일어나는데, 이때 왕이 슈필룰리우마, 그리고 그 뒤를 잇는 무르실리 2세 때 당시 이집트의 왕인 이제 람세스 2세와 10년이 넘는 장기전, 바로 히타이트 신왕국의 무르실리 2세 그리고 이집트의 람세스 2세 간의 10년이 넘는 장기전, 고대 근동 전쟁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전쟁이라고 했죠. 두 왕국이, 두 강대국이 서로 힘을 10년간 싸우면서 군사력이 소진한 상태에서 이 앗시리아가 일어난다. 그전에는 작은 상업국가, 상업도시였던 이 아수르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아닷 니라리 1세, 그리고 살마네세 1세, 투굴티 니누타 1세를 이어지면서 이 앗시리아가 점점 땅 따먹기를 하면서 영토 국가로 발흥을 하고, 이 앗시리아가 바로 이제 주전 612년 멸망할 때까지 거의 2600년 이상 쫙 이어지는 무지막지한 대제국으로 등장을 한다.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 후기 청동기 시대에 발흥했던 이 메소포타미아의 네 개의 순차적 왕국, 바로 히타이트 고왕국, 그리고 미탄니, 그리고 히타이트 신왕국, 그리고 앗시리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